소윤아, 오늘 캠핑 오늘 여유롭고 좋지 않아?
나?
<laughs> 재우가, 오늘 캠핑 여유 있고 되게 좋지. 왜? <laughs>
야, 빨리 먹어 이거.
아빠 팝콘 더 줘.
재우가, 오늘 캠핑 여유
피자 먹어야지 이제.
그 다음에 팝콘 더 줘.
있고 좋지?
어.
유나, 오늘 캠핑 몇 등이야? 왜 1등이야?
썰매랑 재밌어.
썰매 재밌고 또 뭐가 재밌어?
어제 성현이랑 논 것도 재밌었고, 성현이랑 그리고 어제 영화가 재밌었는데.
음, 음, 영화도 재밌었구나.
이제 나.
이게 뭐가 큰 건데?
재욱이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똑같나?
네.
나는 오늘 몇 등인지 말해야 돼.
아, 오늘 캠핑은 몇 등이에요?
0등.
0등?
어.
왜요?
아니, 오빠가 자꾸 나 때리려고 해.
어떤 형아가 재욱이를 때리려고
근데 유치원에서 친구들이 괴롭히는 거야.
그랬죠요?
그래서 친구들 자는 재미없어.
그랬구나. 알았어요.
네.
그럼 우리 이제 피자를 맛있게 먹어볼까요?
팝콘을 맛있게 먹을까요?
어, 팝콘도 맛있게 먹고.
엄마 사진 찍어줘.
피자 다 됐나?
아, 다 했다.
엄마, 아빠가 겁나 맛있을 거래.
와, 피자 비주얼을 한번 볼까요?
네.
난로에 구운 치즈 피자.
아, 뜨거워라.
<laughs>
오, 뜨거워라.
어, 우와. 우와.
와, 치즈가 장난 아니군요.
어우, 맛있겠다.
와, 치즈 끝장난다, 야. 어우.
우와, 치즈.
잘 늘어나는 거야.
맞다, 맞다, 맞다.
치즈.
아, 재우가 손대지 마, 뜨겁다.
우와, 치즈 봐라. 치즈가 장난 아니구만. 아빠가 피자를 잘 사왔네, 그지?
음.
맛있게 먹자.